안녕하십니까. 12월 11일 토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또 주말을 주시고 주님 앞에 설 그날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또 주위 상황이 좀 안 좋아지는 것 같죠? 이 전염병이 언제 끝날지 참 알지 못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주님께서 반드시 가장 좋은 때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가 되게 하시고 함께 먹고 마시며 교제할 수 있는 그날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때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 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인정받게 되는 원동력이 어디에 있는지를 밝히고 있거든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내 신앙의 근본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그럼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네, 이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삶은 어떠해야 된다라는 가르치는 부분의 결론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삶은 이러한 원칙을 가지고 살아라. 근데 그 결론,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으라. 결국은 앞에서 교리 가르칠 때 말입니다. 이 교리 가르칠 때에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가르쳤잖아요. 결국 다른 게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것이 결론으로 나오는 거예요. 위의 것을 찾아야 되고 세상의 학문이나 이런 거에 흔들려서는 안 되고 과거에 너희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악덕들을 버려야 되고 결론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너희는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갖게 된다. 그 결론을 내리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다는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는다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이냐를 오늘 살펴봐야 되는데요. 자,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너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다 이거예요. 이방인들이 가장 큰 문제, 그 영적인 열등감을 느끼게 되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은 자기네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의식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방인들은 아니죠. 이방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그 의식을 잘 못 갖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딱 얘기하는 거죠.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이라고 번역했는데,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로서 그렇게 번역한 것이 사실은 맞죠. 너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다섯 가지죠. 어제 본문에서 생각나십니까? 어제 본문 5절과 8절에서 보시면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그리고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부끄러운 말, 이게 다섯 가지씩 딱딱딱 제시했잖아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보았을 때 지적하게 된 그 다섯 가지 악덕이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이렇게 있었는데, 이런 것에 맞추어 가지고 딱딱 다섯 개씩 제시하는 거죠. 이것은 모두 다 사실 바울이 사람들에게 기억이 잘 되도록 하는 어떤 표현법이고요. 너희들은 이제 더 이상 유대인들이 지적하는 그런 악덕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아니다 하는 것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가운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거짓 교사들은 뭘 가르쳤겠어요? 거짓 교사들은 너희들은 택한 백성 아니야. 너희들은 더러운 이방인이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라고 했죠? 유대인이 돼야 된다고 그랬어요. 유대인이 되려면 뭐 해야 된다고요? 할례 받아야 돼. 율법에 있는 그 여러 조항들, 그런 거 다 지켜야 돼. 그런 식으로 가르쳤는데 바울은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들은 이미 하나님이 택하시고 그 거룩하게 되었고 사랑받는 자다. 그런 사람으로서 가만 보세요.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덕목들이죠. 그래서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잖아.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듯이 우리도 서로 용서하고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우리가 하나가 딱 되도록 서로를 묶어주는 힘, 그 온전하게 매는 띠인 사랑을 실천하라는 거죠. 결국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결국 이거거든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백성 되었다는 그 특징을 나타내는 거, 어떻게 보면 이 단순한 건데 이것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그리스도를 닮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닮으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된다. 유대인의 헤어스타일, 유대인의 옷을 입고 할례를 받고 이런 걸 통해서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게 아니고, 과거에 말했던 것처럼 이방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다섯 가지의 악덕들을 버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이러한 덕목들로 힘입음으로써 우리 내면이 바뀌고 삶이 바뀌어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지, 겉모양을 바꾼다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다. 그게 바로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자, 그리고 결론적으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것은 사실은 같은 얘기인데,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의식을 가지다 보니까 서로 간에 이제 끈끈한 게 있어요. 동일한 민족, 한민족, 우리는 모두 한 백성, 이런 개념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끈끈하게 뭉치는 게 있는데, 이방인 교회는 그게 좀 어렵겠죠. 왜 그렇습니까? 지금은 그래도 뭐 한나라 사람들이다 뭐 이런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그 조그만 지역들 하나하나 다 나뉘어가지고 너는 어디 사람이냐, 너는 길리기아 사람, 너는 뭐 아시아 사람, 너는 유대 사람, 너는 저기 로마 사람, 너는 저기 뭐 스페인 사람, 이런 식으로 다 사람들이 그 자기가 사는 지역과 자기가 쓰는 언어와 그런 것들에 의해서 다 다르거든요. 그 서로 다른 사람들이 서로 다르게 느끼기 때문에 하나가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에 비해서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헤어스타일도 비슷해. 다 할례받은 백성이고, 그리고 율법이라는 것을 가지고 동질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은 한 백성이야 뭐 이렇게 하는 끈끈하게 뭉치는 게 있죠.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거짓 교사들은 어떻게 합니까? 너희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서로 간에 모래알처럼 흩어지는 거야?
우리 하나가 돼야지. 하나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겠어? 하나가 되려면 뭐 해야 되겠어? 우리처럼 할례 받아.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이 거짓 교사들은 유대인이 돼야지 하나가 될 수 있는데 저렇게 헤어스타일도 다르고 옷 입는 것도 다르고 뭐 율법도 제대로 안 지키는 것 같고 뭐 이래 가지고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겠느냐. 너희들이 우리와 한 백성이 되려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인정받으려면 할례 받고 율법 지키고 헤어스타일도 유대인식으로 하고 다니고 옷도 유대인처럼 입고 다니고 그렇게 이제 가르쳤던 건데, 바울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평강으로 너희들 가운데 그 평화가 너희를 주장하고 한 몸으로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인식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서로를 사랑하고 용납하는 것이 본질적인 것입니다. 신앙인이 다른 신앙인을 용납하지 않거나 신앙인이 신앙인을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은 신앙인으로서의 자격이 없는 거죠. 저 사람은 부유하고 나는 가난하고, 저 사람은 교육을 많이 받았고 나는 교육을 많이 못 받았고, 그러니까 저 사람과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없다. 이런 일은 교회 내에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바울이 가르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리고 한 몸이 되게 하는 어떤 도구가 필요하긴 하거든요. 유대인들은 같이 할례 받은 백성이다. 뭐 헤어스타일도 비슷하고 옷 입고 다니는 것도 비슷하니까 자기네들이 한 몸이라고 느낄 만한데, 그리스도인들은 뭐냐? 각자가 다 다른 민족으로부터 나와서 예수님을 믿다 보니까 서로 다 달라 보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힘이 있는데 그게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말씀이 들어가면 교회가 하나의 말씀으로, 하나의 생각으로, 그래서 거기 속에 풍성이 거하게 되면, 말씀이 풍성해지면요, 그들이 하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는 삶, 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고 성경 말씀을 가지고 서로를 믿고 인정하는 그런 모습이 있으면 하나가 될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그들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 그러면 그들이 온전한 하나됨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은 21세기가 된 지금도 유대인들은요, 자기네들끼리 만나면 함께 찬양을 하고 노래를 부르고 뭐 어깨 걸싸안고 막 춤추고 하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바울은 유대인들처럼 살아라고 요구하지 않으면서도 유대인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이런 부분을 배울 필요가 있는 거죠. 유대인들은 함께 모여서 찬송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그런 걸 정말 좋아해요. 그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도 그것을 좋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리스도인들이 좋아하는 것은 요즘 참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만은 이 전염병 때문에 참 같이 모이는 게 어렵다 보니까 힘듭니다만은 그리스도인들이 좋아하는 것 제1번째가 뭐겠어요? 같이 모여서 같이 대화를 나누고 같이 성경 공부를 하고 성경에 어떤 이야기가 나왔는지 서로를 나누고 그리고 함께 찬송을 부르고 예배를 하고 이런 거 말입니다. 이런 걸 제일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인 거죠. 그걸 좋아하고 예배하는 것을 논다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노는 것은 아니지만 즐거워하는 거예요. 사실 예배는 그 가운데 즐거워하는 게 있거든요. 그런 모습들을 가질 때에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백성으로 인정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결론적으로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해라. 유대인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유대인들이 참 자기네들 유대인이라는 걸 티 팍팍 내면서 이제 사는데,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도 모든 가운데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걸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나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런 것을 나타내면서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을 드러내면서 살아갈 때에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따라하지 마라. 너희들은 유대인처럼 될 필요가 없다라고 가르치면서도 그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지고 있었던 그 좋은 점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히 하나가 되고 동료의식을 느끼고 함께 찬양하기를 즐거워하고 말씀 가운데 거하기를 좋아하는 그 모든 것들은 배우고 할례 받으려고 하지 말고 옷을 유대인식으로 입으려고 하지 말고 그 마음속에 있는 말씀으로, 삶으로 그 함께 주님을 예배하는 것으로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됨을 확보해 나가도록 해라. 이렇게 바울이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원동력은 겉모양을 바꾸는 게 아니죠. 생활을 바꾸는 겁니다. 과거에 행했던 모든 악행들은 제거하고 새로운 삶의 덕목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신앙인의 삶입니다. 근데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이거 잘 안다고 생각되면서도 가끔은 껍데기를 중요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행사에 참여했냐, 어떤 과정을 수료했냐, 어떤 직분을 받았냐, 그걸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런 걸 확인한다는 것은 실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삶을 변화시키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인격이 바뀌는 거고, 같은 신앙인들끼리 함께 있기를 즐거워하고 서로 대화 나누기를 즐거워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결국은 사랑을 실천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그것이 바로 내 신앙을 확실하게 드러내는 가장 확고한 방법이라는 것을 이 시간 확인하면서 우리가 정말 그러한 모습, 진정 겉모습에 치중하지 아니하고 일상의 삶과 내면의 인격이 주님을 닮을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겉모습에 치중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일상의 삶과 내면의 인격이 주님을 닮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평강 가운데 서로를 축복하는 자들이 되게 해주시고 서로의 다름을 용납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넘쳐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원하옵기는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랑과 하나됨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부러움을 받고 세상에게 모범이 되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러하다는 것을 나타내어 보내주는 그러한 모습들을 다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이 너무나도 오랫동안 힘들어졌습니다. 주님, 속히 이 땅을 회복시켜 주셔서 우리가 이것을 이겨내고 하나가 되고 함께 떡을 떼고 잔을 마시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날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을 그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이 시간에 주님께서 더 큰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오늘 하루 시간을 보내고 여러 가지 주님을 섬기기 위한 활동을 할 때에 주께서 복에 복을 내리사 모든 것이 형통하고 모든 것이 감사의 제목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셨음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